삐삐 친구들 귀여운 개구리 같이 한번 만들어봐요. 뿅!
개구리 한번 접어볼게요. 먼저 색종이를 녹색 부분을 아래쪽으로 가게 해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한 다음에 절반 접어주고 다시 펴서 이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또 절반 접어줄게요. 그리고 한 번 더 접어줘. 이렇게 올려서 한 번 더 접어줬어요. 올려주고 이 아랫부분도 똑같이 가운데로 절반 접어주고 위로 올려서 절반 접어주고 여기까지 이렇게 다 접어줬어요. 그 다음에 접은 거를 해주고 이 아랫부분을 위로 올려서 중간까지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은 걸 다시 펴주고 이 아랫부분을 중간까지 또 올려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 양쪽 끝에 부분을 아까 접어진 이 중간 부분 있잖아요. 이 중간 부분에 맞춰서 올려서 양 끝을 접어줄 거예요. 이쪽도 이렇게 올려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접어준 다음에 이걸 다시 펴서 손가락으로 이렇게 다시 여기도 이렇게 펴준 다음에 손가락으로 눌러서 이렇게 되게 여기까지 이렇게 접었어요. 그 다음에 이 부분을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접어줄게요. 여기까지. 그 다음에 윗부분을 반으로 접어서 다시 또 똑같이 여기 위에 있는 부분을 이 중간에 접힌 부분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줄 거예요. 접어주고 여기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줄게요. 양쪽을 이렇게 접은 다음에 아까랑 같은 방법으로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접어주면 돼요. 여기도 똑같이 펴준 다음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넘겨서 접어줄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반대쪽으로 이렇게 펴줄 거예요. 이렇게. 다시 이 부분을 이렇게 이렇게 펴줄 거예요. 살짝 위에가 접히게 이렇게 접히게 펴줄게요. 여기도 살짝 반대쪽으로 넘겨서 접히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위로 올려서 이 선에 맞춰서 이 선에 맞춰서 여기 부분에 맞춰서 위로 올려줄게요. 그 다음에 돌려서 이 아랫부분을 여기 중간 부분에 맞춰서 한 번 더 접어줄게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해서 반대쪽으로 돌려보면 이런 모양이 돼요. 다 만들어졌어요. 개구리 눈, 입, 이렇게 세우는 부분. 여기 눈 있는 부분을 더 눈처럼 만들어주려고 여기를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잘라줘도 되고 아니면 반대쪽으로 이렇게 살짝 동그랗게 접어줘도 돼요. 접어주고 여기 끝에도 살짝살짝 접어줄게요. 이렇게 반대로 접어줬어요. 그리고 이 눈 부분에다가 이런 거 붙여줘도 되고 없는 친구들은 동그랗게 그려줘도 상관없어요. 삐삐 누나는 이런 거 붙여줬어요. 같이 여기까지 했으면 한번 꾸며볼게요.
귀염둥이 개구리 완성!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laughs> 개구리 삼총사. 삐삐 친구들도 한번 같이 만들어봐요. 뾰로롱.